힘을 빌려줘.
입력. 소멸. 은하의 조율.
참는데도 한계가 타올라.
어디 갔는데, 어디 갔는데.
시끄럽군. 발상의 전 준비 완료.
아, 뭐야. 아씨. 약간 부족했어.
돌파! 자유롭게 돌진하라. 이 정도로는 끄떡없다.
이 정도?
실통! 참는데도 분노의 탈취! 타올라! 발상 방심을 괜찮아. 힘을 빌려줘.
뭐야.
길을 타고 긴 밤을 넘어. 이 정도로는 끄떡없다. 아직 할만해.
처리할게요. 입력.
어줍잖군. 불태워주지. 싹 다 태워버려. 발상 준비 완료. 전화. 돌파!
이걸 잘못 들려가지고 좀
이 정도로는 끄떡없다.
빨리 안 끝났네.
아직 할만해.
아,
예. 야! 자유롭게 돌진하라.
이 정도.
세다.
그럼 이제 플로라로 갈까?
예, 풀돌 let's go.
전세가 변덕스러우니
어, 괜찮은데?
아, 많이 올랐다.
방심하지 마라.
일단 크크가 다 붙은 거 아니야, 일단.
어, 미쳤다.
그. 네 줄,
네 줄이 세 갠데?
네 줄 세 개, 세 줄 두 개.
와, 미쳤다. 자, 이제 풀돌 찍고 top 들어가 봅시다. 와, 풀돌을 하네?
아, 풀돌. 아, 내가 가챠 게임에서 풀돌을 해볼 줄이야.
전세가 변덕스러우니 방심하지 마라.
와, 진짜 풀돌 찍네?
와, 이걸 찍네. 이야,
이게 칭호도 받고, 바람으로 이어진 용.
바람으로 이루어진 용.
와, 완전체인데?
지렸다.
힘을 빌려줘.
입력. 굴복하지 않아.
참는데도 한계가 불태워주지. 제가 태어나. 발사 준비 완료.
풀돌 기하고.
철격. 와,
이 정도로는 끄떡없다.
근데 이거 이 데미지는 안 때릴 텐데? 어, 이거 때리나? 공명의 방만 때릴 텐데.
힘을 빌려줘. 돌파!
마음의 시작. 하. 입력, 파멸. 은하의 조율.
이거 초기화해주고.
참는데도 한계가 있. 타올라! 싹 다 태워버려! 방심을 틈타! 자유롭게 돌진하라!
우와. 와, 와, 딜 좀,
예? 150만? 이거 잘못 봤, 150만
타진!
맞나?
뭐가 밀리는데?
힘을 빌려줘.
계약의 종결. 입력.
세긴 세다.
역시 풀돌은 풀돌이다.
아, 맛있다.